여호와 성령님께서 나의 가슴을 쓰리게 저주하는 사탄 마귀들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옆집에서 저주하는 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의 가슴이 쓰리도록 무기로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 입대한 집에 3층에 집주인 집안에 그 집안에서 나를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다 한패입니다. 옆집에 있는 악한 사람과 우층에 있는 3층에 있는 악한 사람들이 다 한패입니다. 다 연합한 관계입니다. 이스라엘 쪽 심판받은 사람들과 순복음교회 따르는 교회들과 연합한 심판받는 사람들이 서로 연합하여 나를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악한 사탄 마귀들을 힘입어 나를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들 몸에는 사탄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의 몸, 마음, 영적에는 사탄들이 가득 차가 있습니다. 나를 항상 저주하면서 죽이려 합니다. 내가 밖에서 돌아올 때도 나의 집 문 앞에 좌우, 문 앞 좌우에 매복하여 있으면서 나를 죽이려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성령님께서 그것들을 전부 소멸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도 소멸할 수 있는 응답과 힘을 주시옵소서. 소멸할 수 있는 주소와 시간과 여호와 소멸 전략전술을 알려주시옵소서. 그것들은 옆집에서 나를 가슴 쓰리게 무기로 저주하고 우층에서도 나를 속쓰리게 무기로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들을 소멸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밖에 나갔다 돌아올 때 그것들이 문 앞에서 매복하여 나를 죽이라 하는 사람들도 여호와 성령님께서 소멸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도 소멸할 수 있는 응답과 힘을 주시옵소서. 소멸할 수 있는 주소와 시간과 여호와 소멸 전략전술을 알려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여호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